나 초딩 때 쓰던 것 같은데. 푸르나? 푸르나, 당나귀 이런 거. 아, 사이야? 기다려봐. 이렙 한 번만 찍자. 어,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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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 갈게요. 살려주세요. 응, 안 죽어. 어, 뭐야, 뭐야. 아, 이거 레벨 뭐야. 아, 삼 대 배우네? 아, 미친아! 아, 나 이거 레벨 이 대 배우는 줄 알았는데 삼 대 배우네? 팔을? 씨펄? 전판에 했는데 금붕어인가? 걔 오바마. 우리 토리는 되게 순진해가지고 저렇게 안 물거든? 얼마나 얼마나 이쁜데, 뽀시렉인데. 토리 진짜 형들 보면은 아주 귀여워가지고 진짜 깨물고 싶을 거다 정말. 나 닮아서 더 귀여운 것 같아. 하는 짓도 보면은 씹덕 터져. 애가 애가 되게 영리해서. 어, 너 좀 한다 사이야? 너 누구니? 너 니기니? 상상. 아, 형들한테 한번 물어봅시다. 형들 삼천 개 빵 십 맵 랜전 칠 선으로 스폰을 걸어주신다는데 누구랑 보고 싶어요? 매직 빼고 누구랑 보고 싶습니까? 누구랑 보고 싶어요? 누구랑? 베티도 맞네? 아니, 베티는 내일 게임하기로 해가지고 오늘은 좀 쉬게 냅두고. 깝치지 마라. 어, 그래서 내가 지금 카톡한 사람이 임스님이거든요? 임스님이랑 가면 재밌을 것 같아서. 근데 임스님이 오늘 방송 하셨나? 임스님도 아마 삼천 개면은 할 건데, 랜덤전이고. 임스님 오늘 방송하셨나요? 아야, 씨바 잘못 왔다. 임페 가야 되는데.
지금 근데 자고 있을 수도 있어. 임스님이 요즘에 그 뭐 롤미션 같은 거 하면서 생활 패턴이 더 불규칙해져가지고 지금 자고 있을 수도 있어요. 아, 그래요? 오늘 휴방한대요? 어허, 그러면 임스님도 안 되겠네. 아, 배 아파, 씨. 존나 세네. 셀보에다가 힘 키워가지고 안 따일걸? <laughs> 좋아, 좋아. 근데 그 수정맵 느낌이 나도 다 장단점이 있잖아, 있잖아요. 일단은 임페에다가 한번 쏴주고, 쏴주고, 뭐야. 아, 상대 시청자여가지고 안 나갈 거야, 아마. 그냥 공방인이었으면은 나갔을 텐데, 제 방송 보고 들어오신 분이라. 캐릭 좋겠네. 가만 있어! 먹지마! 아마, 임스님 안 될 것 같은데? 자, 자는 것 같은데? 아니면은 뭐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던가. 아, 뭐야 이거. 이십삼 대 배우나? 이십삼 대 배우나? 아! 지랄. <laughs> 아니 근데 내 방송에는 마술이 좋아하는 애가 없는 것 같아. 당연한 건가? 뭐야, 십오 뜨나? 왜 그은 썼지? 안에 들어가서 쓸라 그러나? 새랑? 잘한다.
입에 바닥 닦기 물었는데 그걸 왜 좋아? <laughs> 아니, 그러면은 청현님, 만약에 제가 입에 걸레 물었어요. 제가 막 진짜 상스러운 욕 졸라 해요, 막. 그러면은 저도 꼴 보기 싫어가지고 버리실 겁니까? 막 갑자기 내가 상스러운 욕을 졸라 해.
忍法鳥獣戯画。
앙, 내 거지롱. 아, 근데 요새 아프리카가 옛날 같지가 않어. 진짜 선프리카 돼가지고 유튜브도 그렇고 아프리카도 그렇고 요즘에는 그 시청자 형들이 조금 이제 선비를 더 좋아하는 추세야. 그냥 막 방송을 볼 때 뭔가 좀 되게 불편한 거 있잖아. 예를 들면 남들에게 막 피해를 끼친다든지 뭐 아니면은 좀 눈살 찌푸려지게 만든다든지 이러면은 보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불편해서 어느 정도 선을 지키면서 웃겨주는 거. 그런 게 요새 저기 하죠.
忍法鳥獣戯画。
내 거야. 뺏지 마. 아, 너 진짜 죽는다, 사이야. 그러다가 집사 간다. 아? 아, 맞다. 이거 시전시간 이 초 있지?
忍法鳥獣戯画。
시전시간이 이 초가. 너 사이야 진짜 뒤진다 그랬다 너. 어? 그만 나대라. 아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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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일로와. 너 맞자 이제. 너 너무 나댔어 씨빡새끼야. 엉아가 너에게 벌을 주러 가겠다 이제.
忍法鳥獣戯画。
봐줘. 싫어. 너 너무 나댔어. 너 너무 나댔어. 좆되게 나의 장칼에 한번 뒷덜미 좀 요렇게럼 썰려보는 거야. 아, 뭐야 이거. 마키포까지 한다고? 어, 임마 보통 놈이 아닌데? 마키포까지 하는데?
일로와 이 새끼야. 전용템 옵션이 방어 백에 힘 삼십 추가, 그 다음에 이 초 스턴 거는 거 있어요. 기폭같이. 힘, 힘비례도 있고요. 아, 상대는 웨코 포탈 위에 있겠죠. 아, 근데 내 위정거리가 너무 멀다. 뭐지 저거는? 뭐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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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적 같네요. 오, 잘해. 잘해 잘해 잘해. 어때요 흰수염? 사기다 아니면은 아 십 점 만점에 점수를 주자면 몇 점 정도? 그 뭐 리메이크에 워낙 좋은 캐릭터들이 많아서 십 점 만점에 점수를 주자면 몇 점 정도? 전템 방어 백 있고요. 그 다음에 힘 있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스턴 이 초, 힘비례 일, 일 점 곱하기 오 있습니다. 요놈 궁 한번 시원하게 먹어서 좋탕. 천팔백 댐. 이게 궁쿨이 빨라가지고 얘는 굳이 만회가 없어도 되겠구만. 궁이 백십 초거든요? 백십 초에 백삼십 초인데 굳이 만회가 없어도 되겠네, 요 정도면은. 일로와 맞자. 일로와 맞자. 일로와 일로와. 어, 뭐야 타지네? 뭐야 이 새끼 피지컬. 아니 너 니기니? 피지컬이 보통 놈이 아닌데? 앙. 아, 근데 상점 왜 이렇게 멀게 해놨냐 이거? 상점이 좀 멀어 여기가. 여기랑 다르게.
Our hero has fallen.
<laughs> 그러니까 거의 관우에 관우.
やってみろ。
만약 얘 변신기 있으면은 걔 십사기 되죠. 변신기 있으면 안 되지 얘는. 궁쿨이 이렇게 쿨다운도 빠른데.
バカどもが。
자, 마지막은 궁킬로 그냥 뒤지자. 뒤쟁. 자, 여기까지 흰수염 보셨습니다. 우리 새로 들어오신 분들 어서 들어오시고요.